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 구월 이십팔 번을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어법 문제 우리 문적, 문법적으로 중요한 사항들 체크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이에요. 자, 무엇이 what could be wrong? 무엇이 잘못됐나요? With the compliment. 이런 칭찬이죠. 어떤 칭찬? I'm so proud of you. 내가 너, 내가 어, 너 정말 자랑스럽구나. 여기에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Plenty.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Just as. 자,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딱 뭐뭐인 것처럼. 뭐처럼요? It is misguided to offer your child false praise. 당신의 아이에게 잘못된 칭찬을 제공하는 것처럼. Misguided, 잘못하는 거죠. 자, it to 진주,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에요. 주어, 주어가 너무 기니까 뒤로 빼고 가주어를 넣는 거죠. 자, 괜찮아요. To your, uh, to your child. 자, it is also 또한 a mistake. 잘못이랍니다. 뭐 하는 거예요? To reward. 보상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t to 나오네요. To reward. 보상하는 건 역시 뭘 보상해요? All of his accomplishments. 뭐예요? 그의 성취, 아이의 성취에 대해서 일일이 다 보상하는 것 역시 잘못됐다는 겁니다. 자, 가짜 칭찬을 하는 거랑요, 모든 거에 보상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잘못됐다는 거죠. 여기서 보상은 칭찬 역시 보상이에요. 자, 계속 가봅시다. Although 비록 rewards 보상이라는 것은요, sound 뭐처럼 들려요? 자, 우리 sound 어떤 애들이에요? 지각동사 말고 감각동사라는 거 찾아보시면요, 이형식 동사들인데요. 이형식 동사 어떤 애들이죠? 그렇죠. 보어가 필요한 애들이에요. 대부분 형용사나 명사로 오는데요. 자, sound positive 뭐예요? 그렇죠. 긍정적으로 들린다. 긍정적으로 들리지만요, 그것들은 can often lead 뭐예요? 뭐, 종종 자주 이끌어요. 어디로 이끄냐면 to negative consequences. 뭐죠? 그렇죠. 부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낸다는 겁니다. It is because 왜냐하면요, they can take away 그것들이요. 여기서 rewards겠죠. Take away 뭐예요? 어, 단어 정리합시다. 가지고 어, 간다. 없애버린다는 얘기예요. Take away 가, 뭘 없애요? From the love. 사랑을 없애요. Of learning. 뭐에 대한 사랑? 배움에 대한. 그러니까 자기 본연의 성취에 대한 성취욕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죠. 어렵나요? 자, 여러분들이 백 점을 맞아요. 예를 들면 백 점을 맞는다고 생각합시다. 자, 근데 백 점을 맞는 게 어, 나한테 너무 즐거운 일이었어요. 왜냐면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백 점을 맞았으니까요. 자, 그런데 누가 백 점을 맞을 때마다 천 원씩 준 거야. 자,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뭘 위해서 백 점을 맞게 돼요? 그렇죠. 내가 백 점을 맞은 게 즐거운 게 아니라 천 원을 받는 게 즐거운 거죠.
천 원이 너무 적은가요? 그럼 만 원 할까요? 자, 만 원을 받는 게 즐거운 거죠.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만 원이 사라지게 된다면 네, 백 점을 맞을 이유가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네, 계속 가볼게요. 자, 만약에요. 당신이 지속적으로 보상해요. 아이를 계속 보상하는 거예요. 뭐에 보상하는 거죠? For her accomplishments 위에 나왔죠? 그녀의 성취, 그의 성취에 대해서 계속 보상한다면요. She starts to focus more. 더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선생님 말한 거예요. More on 어디에 집중하냐면 getting the reward. 보상을 얻는 데 더 집중한다는 겁니다. Than 뭐보다요? On what she did to earn it. 자, 우리 what 나왔네요. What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굉장히 열심히 봐야 된다 그랬어요. What 앞에 여기 있나요? 없나요? 네, 없어요. 일단 관계대명사 what 앞에 선행사 없고요. 뒤에 불완전한가요? What she did. 그냥 무엇인가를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에 뭐가 없네요. 자, what 앞뒤 다 비어있는 거 보니까 답이 아니에요. 자, 계속 가봅시다. The focus of her excitement. 자, focus of her excitement 뭐예요? 집중하는 곳이죠. 중점이에요. 그녀의 흥분, 그녀의 즐거움에 집중하는 거죠. 그녀의 즐거움의 집중도는요. 집중점은 shifts, 바뀌어요. 뭘로부터 바뀌죠? From enjoying learning. 뭐예요? Learning itself, 그 배움 스스로 배움 그 자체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비, 배움 그 자체로 집중하는 거, 미안해요. 집중하는 거부터 어디로 바뀌죠? To. 자, shifts from to 나와야 되죠. 여기서 from 뭐죠? 네, 전치사예요. From A. 그 다음에 to B. To 역시 전치사예요. 그죠? 전치사 뒤에 뭐 나오나요? 네, 명사. 전치사의 목적어 나와야 되니까 동사가 나올 수 없고 당연히 ing가 나와야 되니까 답이 아니게 됩니다. 자, 우리 to부정사의 to와요. 전치사의 to 구분하는 게 많이 나와요, 요새. 보면 from A to B까지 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보셔야 되고 여기 전치사 to니까 뒤에 ing 나온다는 거 체크해 두세요. 다음 봅시다. 그럼 답은 당연히 오 번이 될 텐데요. 자, 오 번 한번 봐볼까요? 만약에 너가 칭찬해요. 매번, 매번 칭찬하는 거예요. 당신의 아이를. Identifies a letter. She may become a praise lover. 그녀가 뭐가 돼요, 결국엔? 그렇죠. 칭찬을 사랑하는 아이가 됩니다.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는데 여기서 함정이 있는 거죠. Who가 나와요. 여기서부터는. 자, 여기 who 누구죠? 주어? 그렇죠. She예요. 얘는 she인데 she eventually become이 아니라 뭐예요? 그렇죠. becomes가 돼야 됩니다. 앞에는 she may become이기 때문에 그렇죠. 조동사. 조동사 뭐 하는 애예요? 동사를 도와주는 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죠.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어 여기도 그냥 같은 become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얘는 동등하게 이어진 게 아니라 관계대명사로 다시 시작하는 문장이에요. 그녀는요, 결국에 becomes 합니다 라고 하셔야겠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동사에 밑줄 쳐져 있는 경우에는요, 시제나 태, 수 항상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아까 삼 번의 what 같은 경우에는 앞뒤가 다 비어있는 거 보셨죠? 그런 경우 답이 아니니까 그 무조건 what 나왔다고 답을 찍으시면 안 되겠어요. 괜찮죠? 자, 혹시 어려운 문장이 있거나요, 단어 정리가 잘 안 됐다 하시면 우리 마더텅 답지 굉장히 세세하게 잘 돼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시고요. 다음 문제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